안녕하세요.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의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한혜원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브레인시티 공동 팔 블럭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사 층까지 여섯 개 동 총 팔백팔십구 세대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한양의 수자인이 만드는 브랜드 프리미엄도 강조하고 싶은데요. 지난 구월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를 단기간에 완판시키며 수자인 브랜드 위상이 한층 높아진 이 타이밍에 다시 찾아온 수자인이라니 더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이번에는 수자인의 품격 있는 단지 설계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눈길을 끄는데요. 브레인시티의 상징성이 극대화되는 입체 수직 패턴 디자인과 측벽 돌출 디자인, 그리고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를 적용하여 조화롭고 세련된 모습입니다. 또한 일조 채광에 유리한 전세대 남동 남서향 배치와 최소 주동 계획으로 여유로움을 선사하는데요. 주차는 지하 이 층에 세대당 약 일 점 삼오 대, 전기차 충전구획 램프 주변 직접 배치로 화재 안전성이 확보된 전기차 충전 육십이 개소를 계획했습니다. 남녀노소 입주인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도 한번 살펴볼까요? 건강한 삶을 위한 스포츠존에는 피트니스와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가, 에듀존에는 작은 도서관, 독서실 및 일 인 독서실, 키즈카페가 마련됩니다. 지상 일 층에는 어린이집과 돌봄센터가 있어 더욱 마음이 놓이네요. 보시는 것처럼 녹지 공간이 정말 풍부하기 때문에 단지 생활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단지 중앙에 웰컴필드, 아이들의 감성과 창의성을 키워주는 어린이 테마 놀이터도 보이고요. 약 팔백 미터 쭉 이어지는 건강 풍경 산책로, 이외에도 휴게정원과 주민운동시설이 마련되어 사계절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